그분의 말씀 따라 세상을 살아가요. 우리는 그분의 향기니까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니까요.
성경, 물음에 대한 물음. 이 코너는 가톨릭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느꼈던 성서적인 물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시 한번 신자들에게 새로운 신앙적 물음을 던짐으로써 묵상해보는 시간입니다. 신자들의 신앙 길잡이가 돼주실 사목국 부국장 정규현 시몬 신부님과 함께합니다. 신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신부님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특별한 일은 없이 그렇게 한 주를 보냈습니다. 그냥 사무실 안에서 무엇보다 이번 주에 인상적이었던 것은 어제 그제였나요? 신학생들 겨울 모임을 하는데 성경에 대해서 잠깐 신학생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기회가 이렇게 좀 있었습니다.
네. 네.
그 학생들의 모습을 오랜만에 보니 좀 인상적인 그 모습들, 예전에 제 생각도 나고 그런 것들 좀 있었고요.
네. 네. 네.
그리고는 특별한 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시간 보내셨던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는 주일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볼까요?
네, 오늘도 역시 어떤 대목에 대한 물음이나 자세한 배경 설명이 필요한 그런 물음이 없어서 돌아오는 주일 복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네.
주일 복음을 이렇게 읽어보고 어떤 것을 말씀해 드릴까 하고 주일 복음을 읽었는데 그 참행복선언, 루카복음의 참행복선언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 참행복선언을 보면서 아, 이것도 신자들이 충분히 물음을 가질 만한 그런 내용이겠다.
네.
어떤 방식으로 들여다볼 수 있고 어떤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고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는지 함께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복음을 선택했고요. 이 루카복음에 나오는 이번 주 주일에 나오는 참행복선언은 병행구절인 마테오복음하고는 조금 내용이 다릅니다.
네.
우리가 보통 진복 8단이라고 부르는 마테오복음하고는 달리 네 가지 행복선언과 네 가지 불행선언이 나오게 되지요.
네.
그래서 참행복선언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근데 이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 참행복선언이라는 것이 행복에 대한 네 가지 말씀 이후에 불행에 대한 네 가지 말씀을 이어서 하고 계시는데 종류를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해보고 물음을 던져봐야 할 것들이 보입니다.
네. 네.
종류를 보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행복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가난, 굶주림, 슬픔과 고통, 모욕과 중상이라고 부르고요.
네.
반면에 불행을 부유함, 배부름, 웃음, 칭찬과 인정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신기하죠.
네.
앞선 방송 때 한번 이야기를 했듯이 행복이라는 감각을 우리가 찾아오는 충만함에서 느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구분이 말이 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우리는 굶주림이나 가난에서 충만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어떤 방식으로든 느끼지 않아요.
네. 네.
그렇지만 부유함이나 배부름이나 웃음이나 이런 방식 안에서는 충만함을 느끼죠.
네.
때문에 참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서 받아들여야만 하는가라는 생각을 우리가 깊이 있게 해보아야만 하는 그런 이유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참 행복 선언에 관한 내용은 익히 알려진 내용이지만 이 구절에 대해서 사람들이 저마다 다르게 해석하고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아는 어떤 새 신자분은 부자들이 다 나쁜 것은 아니지 않느냐. 그저 열심히 일해서 부자가 된 사람에게 왜 불행하여라 라고 말하는 것은 좀 억울하지 않느냐라고 하신 분도 계셨거든요.
네, 불행을 선포하고 부자에게 불행을 선포하고 그리고 불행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재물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것이에요.
네. 네.
재물을 바라보는 그 관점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대한 것을 함께 생각을 해봐야만 하고요.
네.
사실 사람들이 이 참행복선언, 그러니까 이 네 가지 행복선언과 불행선언들을 보면 일반적으로 오래된 신자들, 굉장히 세례받은 지 오래되었고 성경을 많이 보았다, 읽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해를 하냐면요.
네.
지금의 선한 가치를 살아가기 위해서 참아내는 고통이 하느님으로부터 나중에 보상으로 오게 될 것이다 라는 말로 이해하고는 해요.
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보면 언제나 제가 많이 이야기하는 내용이지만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간이 다음의 시간을 준비하기 위한 적금 같은 형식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내가 지금 좀 고통을 참는다면, 선함을 이루기 위해서 고통을 참는다면 나중에 보상이 따라온다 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시간은 나중 시간을 준비하기 위한 적금이다 라고 해석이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네. 네.
그래서 성경과 교회의 가르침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고요. 성경과 교회의 가르침은 지금의 시간이 나중을 준비하는 인내와 고통의 시간이라고 절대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네.
현세의 시간은 하느님과 함께 충만함을 누리는 구원의 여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그렇다면 지금 시간 안에서 찾아오는 행복, 곧 충만함을 우리는 결코 무시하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이런 논리전개 아래에서 행복과 불행에 대한 상식 밖의 그 가름을 예수님께서 가르셨던 것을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가난에서 굶주림에서 나를 천대하고 멸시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감각적인 충만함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그냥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불행 중에 불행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좀 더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부님.
사실 저는 먹을 것에 그렇게 민감한 편은 아닙니다.
네.
먹는 것을 좋아하긴 하는데 맛있는 걸 찾아다니기도 하는데 먹을 것에 많이 민감한 편은 아니에요.
네. 네.
한두 끼 안 먹고 넘어가는 것이 대수롭지 않고요. 내가 다른 거 할 거 있으면 한두 끼 안 먹는 것도 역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네.
그런데 군대에 있을 때 일이에요. 제가 느꼈던 건데 업무 때문에 밥을 못 먹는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밥 시간대에 외부로 나가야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갔다 오면 군대는 어떻게 따로 채워놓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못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 날이면 오후가 되면 배가 고프니까 울어요. 눈물이 막 납니다.
아, 네.
서러워서. 이게 내가 자의로 선택하는 굶주림이 아니라 강요된 굶주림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가난이고 굶주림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당연히 불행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이것을 어떻게 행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냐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내가 선택해서 무엇인가를 할 때에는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강요된 무엇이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고통일 때 절대 우리는 그것을 행복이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네. 신부님께서 직접 겪으셨던 그런 경험에 비춰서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명확하게 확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같은 상황과 조건이라도 나 자신이 자발적으로 그렇게 할 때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때 본인의 행복 여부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신부님.
네, 사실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는 것도, 밥을 먹지 않는 것도, 잠을 자지 않는 것도 내가 선택하고 내가 지향하는 어떤 가치를 위한 것일 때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것이 강요된 것일 때는 절대 행복이라고 부를 수 없다는 것이지요.
네.
그런데 가난이라는 것은 실제로 강요된 것입니다.
네.
굶주림이라는 것도 실제로 강요된 것이에요.
네.
가난을 해석하는 방법은 우리의 선택의 폭이 어쩔 수 없이 제한되는 것을 가난이라고 불러요.
네.
굶주림이라는 것은 나는 먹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굶어야 하는 것을 굶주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그런데 그게 행복하다라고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것들이, 행복이라고 말씀하신 이것들이 그냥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강요된 것들이면 우리는 절대 행복이라고 부를 수 없고요.
네.
반면에 불행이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은 우리에게 여유를 가져다 주는 것들입니다. 부유함도 배부름도 웃음도 칭찬도 모두 다 나 스스로의 자긍심과 여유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지요.
네. 네.
그런데 이것이 불행이라고요?
말에 담긴 감각과 감정 자체가 충만함인데 지금 한번 다들 듣고 계시는 분들 다들 상상을 해보십시오.
네.
내 주머니에 지금 당장, 내 통장에 지금 당장 돈이 너무 많아요.
네.
로또 당첨된 금액 정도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자체가 기쁨이고 충만함인데 어떻게 이게 불행이 될 수 있겠습니까?
네.
가만히 예수님의 이 말씀을 생각해보면 완전한 가치의 역전 현상이며 완전한 상식의 역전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말씀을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까요, 신부님?
네, 행복이라는 것은요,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작년 마지막 방송에서 한 해를 살아온 우리들이 행복했냐라는 성찰을 스스로에게 어떻게 던져야 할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네. 지난 방송에서 저에게 한 해 동안 행복했냐고 물으셔서 제가 행복한 것 같다고 대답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행복한 것 같다는 행복하다와 차이가 있다고 말씀하셨죠.
그렇죠. 그렇게 말했죠.
네.
어찌됐든 행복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물론 행복은 감각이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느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똑같은 것을 하더라도 오늘은 충만함이 찾아오고 내일은 아닐 수도 있지요.
네.
교구청에서 제가 아침에 미사를 하고 방으로 돌아가는 길에 들리는 바람소리나 새소리가 어떤 때는 충만함을 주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아무런 감정적인 동요를 일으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네.
미사를 끝내고 방에 돌아와서 샤워를 마치고 음악을 들으면서 마시는 작은 양의 커피가 그 향이 나에게 충만함을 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는 것이지요.
네, 맞습니다. 신부님. 매일매일 비슷한 일상이 반복되더라도 그날그날 느낌이 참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행복이 상황과 나의 상태에 따라 주관적이라는 것은 이 충만함이라는 감각적 행복을 해석하는 방식에 있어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과 가치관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가난이나 굶주림이나 이런 것들이 나의 선택이 아니라 강요라면 결코 그것이 행복이라는 감각으로 다가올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하지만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 강요를 내가 선택한다면 더 큰 가치와 더 큰 선을 향한 나의 선택이라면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지요.
네.
우리가 다이어트를 위해서 굶는 것이 사실 굶는 것 자체는 고통이지요.
맞아요.
하지만 그 다이어트가 내 선택의 방향이라면 고통을 받아들이고 드러나는 선을 기대하는 것처럼 이 결과에서 행복감을 체험하게 되고 이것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강요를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예이지요.
네. 네.
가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가난이 덕이라고 느끼지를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가난이 덕이기 위해서는 덕이 되기 위해서는 가난은 항상 지향해야만 하는 가치와 목적이 되어야만 하고, 우리는 가난으로 인해 선택이 제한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과연 가난이라는 것은 가능한가? 라는 의심을 품은 적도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보자면 이런 것이지요. 내가 가난하게 산다라는 것을 좋은 덕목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칩시다.
네.
그래서 나는 떨어진 양말도 신고 있고 신발의 바닥이 뚫려도 그냥 그대로 신고 가죽이 찢어져도 신습니다. 그런데 이런 외적으로 보여지는 가난함이 또 다른 측면 안에서 재물의 축적으로 이어진다면 그것이 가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아,
이것이 나는 가난하게 산다라고 하면서 나를 제한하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을 이만큼으로 줄여놓고 강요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실제로 내가 가지고 싶은 것들을 위해서 재물을 축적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네. 네. 네.
내가 외모에 관심이 없으니까 외적으로 보여지는 가난함을 보여주고 있지만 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큰 냉장고를 사고 더 좋은 차를 사고 온갖 음악에 관련된 것들을 수집합니다.
네. 네.
이런 것들이 가난이라는 덕으로 치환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물음을 던져본 적이 있다는 것이지요.
네.
이야기가 잠깐 다른 데로 샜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강요된 가난, 굶주림과 같은 그 행복하지 않은 감각을 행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내가 바라보는 방향과 그리고 감각에 대한 해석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네.
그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나를 위한 시간과 재물의 투자를 제한하고 그 제한된 선택을 강요하면서 하느님의 선함을 이루기 위해서 그 제한된 것들을 사용한다면 그것에서 우리는 충만함을 느낄 수 있는 것이지요.
네.
이러한 해석의 관점이 바로 행복이라는 감각의 가치 역전이 가능하게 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제가 교구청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잠깐 가난한 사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어떤 신부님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도 참 가난하게 사는 것 같은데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실제로 그 신부님은 굉장히 외적으로 가난하게 사셔요. 정말로.
아, 네.
그런데 그 신부님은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 고가의 스피커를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그 음악에 관련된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계셔요. 그런데 이게 가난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네. 글쎄요, 저는,
저는 가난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하시는 그 일들이 모두 하느님을 위한 일이었거든요.
아, 네. 네.
곧 당신께서 당신 스스로에게 무엇인가 다가오는 것을 제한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것으로 하고 있는 내 선택의 제한을 이루는 그 강요가 하느님을 위한 시간으로 준비되어지고 있다면 저는 그것을 가난이라고 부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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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곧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참행복이라는 것이 그런 것이라는 것이지요.
네, 그렇군요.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 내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나의 것을 쓰고 있느냐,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네.
나는 오늘 배고파요. 나는 오늘 굉장히 뭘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해요.
네.
그 이유가 그 선택을 제한하는 그것이 하느님을 위한 시간으로 채워지고 있다면, 그 목적성을 바탕으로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면 바로 그게 하느님을 위한 행복이라는 것이지요.
네. 네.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행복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라는 겁니다.
네.
실제로 우리는 일상 안에서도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경도는 조금씩 다르지만요.
네.
사순 시기에 한 끼씩 굶어서 단식헌금을 내지요.
네.
교회는 단식헌금을 내라고 단식제 헌금을 뭐죠? 이거 저금통을 보냅니다.
네.
그 결실을 볼 때 사실은 우리가 이래요. 외적으로 강요된 굶주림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네.
교회가 법적으로는 아니지만 선택과 권유로 한 끼씩 굶어서 여기다 저금을 해라 라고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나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선택해서 그 선택된 강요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거기에 모아진 돈을 가지고 누군가를 도와준다라는 결실을 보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충만함을 느낀다는 것이지요.
네, 맞아요.
곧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행복이라는 것이 정말로 무가치한 것들, 곧 불행과 더 어울리는 것들을 가지고 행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나에게 주어지는 내가 스스로를 강요하는 선택의 제한이 예수님을 향한 시간과 예수님을 만들어가는, 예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것으로 쓰여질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충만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지요.
네. 네. 네.
그 안에서 우리는 행복을 찾는다는 것이고 우리가 그 안에서 조금 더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아끼고 아껴서 내 아이가 가지고 싶은 선물을 삽니다.
네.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그랬어요. 나는 좋은 속옷, 좋은 양말, 좋은 옷을 언제나 재물이 없다는 이유로 제한합니다. 내 자녀에게는 더 큰 것을 주고 싶은데 나는 언제나 선택을 제한해요. 그리고 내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었을 때 자녀의 기쁨을 보면 내가 충만함을 느끼고 행복합니다.
네. 네.
나는 나 스스로에게 선택을 제한했고 강요했지만 불행이라는 것을 외적으로 보는 불행이라는 것을 내가 스스로 선택했지만 그 이루어지는 결실을 보고 나는 충만함과 행복감을 느낀다는 것이지요.
행복함. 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행복선언이라는 것입니다.
네.
어떤 것을 지향하고 있고 어떤 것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완전하게 행복이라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은 현실 안에서 감각적으로 실제로 적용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네. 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신부님의 말씀을 들으니 그저 아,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였던 그 성경 속 참 행복 선언의 참뜻을 좀 더 올바르게 이해하고 배우는 기분이어서 참 좋은데요.
오는 주일에 복음 말씀 중에는 불행에 관한 구절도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대해서도 좀 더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님.
네, 불행에 대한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떤 풍족함 가운데에서도 공허함이나 허탈함을 언제나 체험하면서 살아갑니다.
네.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 마음들, 그리고 그런 감각들 굉장히 많이 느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마냥 좋을 것 같은데 부유하다면, 배부르다면, 인정받고 산다면 마냥 좋을 것 같은데 거기에서 채워지지 않는 무엇인가가 존재한다는 것이지요.
네.
그래서 때로는 사람을 찾기도 하고 때로는 술을 찾기도 하며 때로는 더 큰 욕심을 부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하느님을 찾기도 합니다.
네.
이런 삶의 연속된 과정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부유함 때문에, 배부름 때문에, 풍족함 때문에 그 안에 우리가 정체되어 머물러 버린다면 우리는 참된 삶의 가치 자체를 체험하지 못하는 것이고 알지 못한 채 우리의 삶이 끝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네. 네.
마냥 좋을 것 같지만 한 발 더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공허함과 외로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더 많은 재물을 사용하는 것이고 잠깐 찾아오는 충만감에 그 감각에 의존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영원한 가치 안에서 언제나 우리의 삶에 그 의미를 가득히 채워주는 그 하느님과 어울리는 그 진리를 만나지 못한 채 한순간에 흩어져 버리고 마는 그런 그 순간의 충만함 속에 우리는 머문 채로 죽을 때까지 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지요.
네. 네. 네.
곧 불행에 대한 것도 어디를 바라보고 있느냐, 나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네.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다시피 나는 열심히 일해서 돈 번 것밖에 없는데 왜 부자라고 불행하다고 이야기를 하냐라고 물어보는 그 질문이 사실은 맞기도 하지만 틀리기도 해요.
네. 네.
내가 열심히 일만 하고 돈만 벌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네.
나는 이 재물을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이 재물을 하느님을 위해서 세상과 어떻게 소통하고 세상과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고민할 수 있어야만 해요.
네.
열심히 일해서 돈 번 게 뭐가 나빠요. 그런데 돈이 목적이 되어지고 있잖아요.
네.
돈이 목적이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방향이 참된 하느님의 진리의 가치 속에 들어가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네.
이것이 없이는 우리는 언제나 불행함을 실제로 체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십시오.
네.
성인 남자들이, 그리고 남자들, 여자들 할 것 없이 성인들이 자기의 차가 찾아오는 공허함이나 허탈감을 밀어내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네. 네.
폭력도 나오고요.
네.
주사로 인한 어떤 아무튼 안 좋은 것들은 대부분 다 그 공허함들을 채우기 위해서거든요.
네.
어떤 그 성매매라든지 이런 것들도 역시 내가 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그것들을 내 재물로 선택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네.
곧 불행에 대한 예수님의 선택은 재물 자체를 버는 것, 이것이 불행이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재물을 버는 목적에 대한 것이 무엇 때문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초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행복과 불행을 가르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이 지향하고 있는 방향, 내가 바라보고 있는 시선, 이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지요.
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 상식의 역전을 우리가 바라보는 방향에 대한 것으로 물음을 돌려야만 합니다.
네. 네.
어떤 목적과 어떤 지향을 가지고 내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 변치 않는 채움, 빛이신 하느님이 존재하는지, 그리고 언제나 달라지는 마음을 가진 우리들이 절대 변하지 않는 참된 진리 안에 시선이 그리고 삶의 방향이 머물러 있는지, 이런 물음들을 던지고 있는 게 바로 오늘 복음이라는 것이지요.
네. 네. 네, 그렇군요. 신부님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아까 그 부자들이 이제 돈을 벌잖아요.
네. 네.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목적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만약에 그 목적이 하나님을 위한 목적이라면, 제가 돈을 열심히 벌긴 하지만 그 목적이 하나님을 위한 목적이라면 그것은 참 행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이게 사람들이 하느님을 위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따 이런 식으로 막 이해를 해요. 아따 교회에 돈 많이 내라는 건가?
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요. 그런 말이 아니에요.
네.
그런 말이 아니라 하느님의 선하심을 세상 안에 드러내기 위한 선한 가치를 이루어가기 위한 목적성을 지녀야만 한다는 것이지요.
네.
그게 삶의 방향이기도 해요. 단순하게 재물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내가 삶을 살아가는 방향성, 하느님의 선한 가치, 예수님의 공동체 안에 흘러넘치는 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덕목들이 살아있는, 생명의 가치가 살아있는 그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나의 삶이 어떻게 정향되어져 있는가라는 것이 재물을 버는 목적과도 역시 함께 가야 된다는 것이지요.
네. 네. 네.
모든 것이 그 안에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 신자분들에게 관련해서 어떤 물음을 남겨주시겠어요?
네, 가만히 펼쳐보면 얼마나 인간의 삶과 또 삶에 대한 해석을 예수님께서 꿰뚫고 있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제가 엊그제 기도에 대한 생각을 하다가 이런 성찰을 했습니다. 내가 과연 기도를 할 때 그 기도가 내 것이 아니라 하느님만의 것인 적이 티끌만큼이라도 있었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어요. 나는 과연 하느님으로 인한 참된 행복을 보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생각과 밀접한 것이지요.
네.
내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것으로 기도가 이루어지고 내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것으로 내가 바라보는 목적성이 다 있을 때 하느님 향하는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갈 때 우리는 조금 더 우리의 삶을 행복이라는 가치로 채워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스스로에게 하느님을 위해 정양되어진 나 스스로의 삶의 모습을 한번 물음으로 던져보시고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이 약간 남은 것 같아서 그 메시아 비밀 사상에 대한 질문을 짤막하게 들었어요.
네. <laughs>
뭐 길게 말씀드릴 것은 아닐 것 같지만 그 메시아 비밀 사상이라는 것은 그 마르코 복음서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네. 네.
루카 복음서에도 종종 나오고 마테오 복음서에도 조금 나와요. 메시아 비밀 사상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뭐 하신 다음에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셨다라는 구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특히 마르코 복음서에 많이 나와요.
네.
다양한 방면, 이게 무슨 뜻인가, 무슨 내용인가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양한 방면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문학적인 측면 안에서 정답처럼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문학의 측면 안에서 예수님의 신원과 정체를 밝혀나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그 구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예수님의 신원과 정체가 언제 밝혀지냐라고 물어보면 공생활 가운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가 쉽지만 우리는 복음서를 공생활을 쭉 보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지 않아요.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야말로 이분이 오시기로 한 메시아였다, 그리스도였다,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이었다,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삶을 살았다, 이런 예수님의 신원을 결정적으로 밝혀낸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이에요.
네.
그 죽음과 부활 사건에 앞서서 장엄하게 예수님의 신원이 드러나는 것을 의도한 그 문학적인 장치가 예수님께서 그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셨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무에게도 이런 방식으로 해석하는 방식이 대부분 학자들이 대부분이지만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왜 알리지 말라고 하셨을까?
네.
지금 당장 이런 어떤 마술적인 모습들 때문에 자기 삶에 찾아오는 어떤 선물과 같은 그것 때문에 예수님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치를 살아가기 위한 사람들을 모아들이시기 위한 하나의 교육적인 방법이었다. 이런 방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거예요.
네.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의 신원과 정체를 밝히고자 하는 장치라고 이해를 하면 가장 좋을 듯 하긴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문자가 많이 와 있는데요. 네, 최맹자님이요. 네, 유튜브 댓글로 정규현 시몬 신부님 안녕하세요 하고 안부 전해주셨고요. 한 끼 금식으로 선택된 강요에 의한 가난한 이에게 도움을 주고 행복을 느낄 수도 있겠지요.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네, 그리고 네, 5014님이 신부님 수고 많으세요 하고 이렇게 안부 전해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사목국 부국장 정규현 신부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강훈의 참 행복.